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네시스 G80 electric 전동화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. 아침 출근길인데요. 제가 출근하는 거리는 대략 한 30km가 좀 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아침에 좀 춥다 보니 지금 영하 2도거든요. 일단 전비는 3.8 나왔습니다. 공인 전비는 4점인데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죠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듀얼 모터이고 364마력 정도 되고요. 인증받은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427km. 날씨가 따뜻해지면 500km 이상 무조건 타는 그런 전기차입니다. 배터리는 한 82kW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요. 지금 G80e 시승하는 게 4일차인데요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.
승차감이 꽤나 편하고 좋습니다. 에어서스가 장착되어 있지 않음에도 부드럽고 매끈하다고 표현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소음이 되게 많이 절제되어 있어요. 그래서 더 승차감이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제는 이제 휴일이어서 가족들을 태우고 여기저기 좀 왔다 갔다 했는데, 2열 리무진 시트는 아니지만 그 릴렉스 기능이 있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착좌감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매우 좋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 역시도 한 30분 정도 뒷자리에 타봤는데 모두가 느끼는 게 같구나, 편안하고 좋고 안락하다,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G80e 이 모델은 전용 플랫폼은 아니고요. 제네시스 G80 전동화 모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거의 이제 뭐 내연 기관을 기반으로 한 전기차라고 하는데, 뭐 사실 이것도 모터 들어가 있고 배터리 들어가 있고 그냥 전기차라고 부르는 게 쉽지 않을까요? 네, 굳이 그 모델을 구분하고 나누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의 가격은 완전 풀옵션인데 한 제가 내 차 만들기 해보니까 한 1억 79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네. 없는 게 없고 부러운 게 없는 뭐 그런 차. 내가 1억을 짜리 자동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고민 없이 살 수 있다. 그러면 좋은 선택지 중 하나일 것 같아요. 물론 뭐 1억 800 하면 뭐 그 돈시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뭐 E클래스나 5 시리즈 사는 게 훨씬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저도 뭐 예전에 그런 차들 다 구매하고 타봤습니다. 네, 종합적으로 볼 때 저는 제네시스 G80e가 좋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과거에는 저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만 지금은 이제 편안하고 서비스센터 가기 편한, 승차감이 편안한 그런 자동차를 사고 싶어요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물론 BMW, 벤츠 뭐 차 좋죠. 그런데 장단점이 있어요. BMW 달리기 좋죠. 네. 워낙 퍼포먼스를 중요시하는 자동차이기 때문에. 벤츠 뭐 예쁘고 화려하고 좋습니다. 근데 같은 가격대의 차량을 놓고 실내 인테리어나 어떤 고급 요소를 본다고 하면 저는 제네시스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네. 이거 뭐 사람마다 취향이나 어떤 경험 지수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뭐 어떤 것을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제 경험에 비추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. 일단 이 G80 electric 모델의 승차감은 매우 좋다 라고 말씀드릴 거고요. 사실 전기차 중에 에어서스 안 들어간 차 중에는 가장 좋고요. 그 다음에 에어서스가 들어간 차도 있지만 그거만큼 승차감이 좋다. 그리고 조용하다. 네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편안한 세단 전기차 찾으신다면 제네시스 G80 electric 모델 저는 추천드립니다. 일단 차량은 현대에서 시승차 제공을 받았고요. 가끔 돈 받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돈 안 줍니다.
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돈 주면, 만약에 돈을 줬으면 제가 훨씬 더 좋다고 막 칭찬 일색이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평상시에 뭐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 돈 받지 않았고요. 대신 시승차는 제공받았습니다. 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고 가족의 평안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